개차즈기는 우리나라 전역의 밭 주변이나 길가에 자라는 한해살이 풀이다. 꽃은 8에서 9월에 줄기와 가지 끝에서 취산꽃 차례로 피며 하늘색이다. 잎은 마주나며 3에서 5갈래로 완전히 갈라져 깃골로 된다. 두 개의 수술과 한 개의 암술대가 화관 밖으로 길게 나온다. 줄기는 곧게 서며 밑으로부터 가지를 많이 친다. 꽃뿌리는 길이 4mm쯤이며 꽃받침보다 길게 4갈래로 갈라지고 아래쪽 갈래가 크다. 잎 뒷면은 연한 녹색이며 털이 없고 가장자리는 톱니가 있다. 꽃받침은 둥근 종 모양으로 길이 2, 3mm이고 끝이 톱니처럼 5갈래로 된다. 잎의 갈래는 피침형으로 길이 1에서 6cm, 폭 0.2에서 2cm이고 잎자루는 1, 2cm이다. 꽃뿌리는 길이 4mm 정도이며 화관통은 꽃받침통과 길이가 거의 같다. 줄기는 가지가 갈라지며 높이 30에서 80cm로 네모가 지고 마디에 잔털이 있다. 우리나라 전역에 자라며 온대 아시아에 널리 분포한다. 본 영상은 2025년 9월 6일 강원도 영월군에서 촬영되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